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엉아들, 저 진짜 들판 나왔어요. 차를 요 한적한 데다가 세웠어요. 차 안 다니는 길이거든요. 여기다가 세워두고 지금 조금 걸으면서 나물, 뭔 나물 있는지 보아가면서 채취를 해오려고요. 아, 지금 배고파요. 근데 공복에 유산소 운동, 걷기 운동을 해야 그 간에 지방이, 기름이 빠진대요. 그러니까 조금 걸으면서 나물 채취를 해갖고 올게요. 자, 제가 캠핑카를 싹 정리를 해가지고 나왔죠. 이제 여기서 가방 꺼내고, 가방, 그리고 장갑 이렇게 가지고 나물 뜯으러. 됐어요. 아, 진짜 이런 시골길 너무 좋지 않나요? 아, 흙길이에요, 흙길. 얼마 되진 않지만 일단은 무슨 나물이 있을까 봐봐야죠. 아, 오늘 좀 배고파요. 근데 지금 마트에 들러서 그 즉석밥이랑 계란, 양파는 사가지고 왔어요. 그 양파도 많이 먹으면 간에 좋잖아요. 그리고 계란은 먹어야죠. 계란은. 그리고 <laughs> 그 차에서 밥까지 해 먹으려고 사실 밥솥, 전기밥솥도 다 있거든요. 근데 한 끼니 먹자고 밥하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은 즉석밥을 활용하는 걸로. 일단 들나물 뜯어서 즉석밥에다가 반찬 만들고 계란 좀 부치고 양파. 맛있겠다. 지금 배고파. 빨리 뭐가 있을까? 오늘은 그냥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나물이었으면 좋겠는데, 아, 지금 가시상추에 양고추장 탁 넣고 비벼 먹었으면 좋겠다. 아, 먹고 싶어. 가시상추가 보여야죠. 가시상추가 있는다고 또 다 뜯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깨끗한데 청정 지역에서만 뜯을 거예요. 제가 먹을 거기 때문에. 아, 가야지. 아, 여기는 아직 뭘 심지 않았어요. 밭에. 혹시 여기 근처에 뭐가 있을까 싶어서 들어와 봤는데, 뭐가 있을까요? 개망초만 보이네. 개망초는 조금 곤란해. 지금 시기엔 좀 쓰거든요. 묵나물 만들어야 되는데, 와, 진짜 많다 개망초. <laughs> 와, 묵나물. 야, 금방 뜯겠다 여기.
어머나, 웬일이야. 제가 가시상추를 뜯었으면 했는데 이거 먹어야겠다. 오늘 너무 좋은 거 발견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뽀리뱅이 꽃대거든요. 와, 이거 먹어봐야겠다 오늘. 세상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와, 너무 연해. 막 똥똥 끊어져. 어머, 소리 들리세요? 와, 이거 보세요. 와, 어머, 웬일이야. 이야, 야, 어머나 세상에. 아, 이거는, 이거 많이 뜯을 필요 없는데. 한 끼니 먹을 거라서. 이야, 너무 좋다 진짜. 오, 여기 세상에 이거 보이세요? 방가지똥도 이렇게 하나 있어. 어떻게 이거 뜯어야죠. 이거 세상에. 이거 보세요. 진짜 풀 속에 나물이 이렇게 연해요. 이거 뽀리뱅이하고 방가지똥 하나거든요. 이야, 웬일이야. 혹시나 하고 들어와 봤는데 뽀리뱅이 엄청 많네요. 그리고 심지어 연해. 세상에. 명아주 좀 봐, 명아주. 와, 웬일이야. 아, 어떻게 여기 뽀리뱅이 진짜 아직 꽃 안 핀 것도 있네요. 이렇게 이것 좀 보세요. 어우, 꽃 안 핀 것도 있어. 여기가 그늘이라. 이야, 좋은데? 여기 좀 뜯어볼까? 안쪽에 깨끗한 대로. 아, 와, 진짜 열무 같네요. 열무. 이야, 산 밑에는 아직 연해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데도 굉장히 연해요. 와, 세상에. 벌금자리 봐. 벌금자리도 와, 너무 좋다. 산 밑에 그늘이라 아직 새지 않고, 아, 너무 좋아. 어머나, 쑥도 좋아, 쑥. 아, 쑥도 진짜 전에 먹으면 지금 딱 좋겠다. 아, 세상에. 어떡해. 생각보다 나물이 많았어. 어떻게 지금 뜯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한 끼 먹는데. 야, 여기 진짜 몇 날 며칠 와서 뜯어 먹어도 되겠다.
와, 명아주, 세상에 명아주도 너무 좋아요. 벌금자리, 명아주, 개망초 엄청나네. 됐어. 오늘 지금 뜯은 뽀리뱅이하고 방가지똥 하나면 충분해. 어후, 가는 길인데 가상추가 있었네. 가상추 오늘 너는 아닌 것 같아. 그냥 갈래. 와, 세상에 쇠별꽃 좀 봐. 쇠별꽃도 이렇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것도 충분히 한 끼 식사 될 텐데. 아, 풍성하다 진짜. 제가 산책하면서 뜯어온 뽀리뱅이하고 방가지똥 하나예요. 이거 보세요. 뽀리뱅이가 지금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피고 있거든요. 먹을 수 있어요. 뽀리뱅이는 꽃대가 올라와도 굉장히 연하더라고요. 먹을 수 있어요. 좀 쌉쌀하긴 하지만. 제가 또 물을 이렇게 받아왔거든요. 씻어야죠. 깨끗이. 오호, 좋은데? 자, 양념이 준비됐죠. 양념. 오늘 고추장 필요해요. 고추장. 이게 캠핑카 아니에요. 전자레인지가 제가 싣고 나왔거든요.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즉석밥을 데워서 간편하게 먹어야죠. 차 안에서 이게 되다니. 아, 너무 좋아. <laughs> 즉석밥 데우고요. 계란 후라이 해야죠. 아, 너무 배고파. 어떡해. 아보카도유를 갖고 나왔어요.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를 두 개만 해줄게요. 이거 보세요. 뽀리뱅이랑 방가지똥 하나예요. 뽀리뱅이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죠? 지금 먹을 수 있어요. 데쳐서 나물 무침해도 되고요. 저는 생으로 먹을게요, 오늘. 전 생으로 먹는 걸 좋아하잖아요. 자, 이렇게 고추장 넣고요. 살짝 숨을 죽일게요. 지금 양념에 들기름, 참기름은 안 싸갖고 나왔거든요. 기름은 될 수 있으면 안 먹으려고요.
고추장밖에 없어요. 진짜 기본 양념 고추장. 고추장에 들나물 넣고 그냥 밥 넣고 비벼야죠 뭐. 다른 양념은 없어요. 됐어요. 이것만 해도 충분히 맛있어요. <laughs> 자, 여기다가 햇반을 이렇게 넣고, 아, 이걸 다 비비면 많을 것 같은데. 다 넣어요. 하루에 한 끼 잘 먹어야죠. 아우, 군침 돌아. 여기다가 계란도 다 넣을게요. 야, 이러면 됐죠. 이러면. 아우. 자, 이제 먹어볼게요. 아, 이 한 끼 먹으려고 고생했어요. 걸었죠. 나물 뜯어다 또 세척해서 준비했죠. 야, 맛있겠다. 어? 맛있어. 와, 양파도 많이 먹어야 돼요. 양파가 간에 좋대요. 와, 물 좀 꺼내야 돼, 물. 아, 지금 뽀리뱅이 꽃대 올라오는 거 넣었잖아요. 안 써요, 그렇게. 쓸 줄 알고 걱정했는데, 와, 너무 연하고 맛있다. 뽀리뱅이 꽃대 올라오는 거 뜯어다가 데쳐서 나물 무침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 생으로 괜찮은데요? 겉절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겉절이. 맛있어. 어휴, 맛있다. 아, 너무 잘 맞아요. 이 비빔밥이랑 양파랑.
와, 진짜 한적하니 너무 좋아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요때 아니면 요 캠핑 생활이 어려울 것 같아요. 너무 더워져도 캠핑하기 힘들거든요. 아, 너무 좋아. 너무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아우, 세상에. 뽀리뱅이가 어쩜 이렇게 연하죠? 지금 쓴맛을 못 느끼겠어요, 진짜. 엄청 쓸 줄 알았거든요? 아, 아니에요. 아, 부지런히 뜯어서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뽀리뱅이가 꽃 피는 게 되게 아쉬웠는데, 아, 진짜 아쉽지 않을 것 같아요. 나무를 더 뜯어야 됐네. 아, 나물이 부족해. 많을 줄 알았더니, 아, 나물만 먹게 돼요. 맛있다. 아, 진짜 너무 잘 먹었다. 아, 좋아. 바람. 솔솔 들어오는 바람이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도 문 열려있지만 뒤에도 문 열어놨거든요. 아, 바람이 통해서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뒤에 풍광은 이래요. <laughs> 차가 안 다니는 길목이라서 이렇게 차 세워놓고 오늘 한 끼 식사 했네요. 제가 해보고 싶었던 일을 지금 해보는 중인데 정말 근사한 레스토랑 하나도 안 부럽네요. <laughs> 그냥 급할 거 없고요. 천천히, 그냥 천천히 산책하고 나물도 천천히 뜯고 천천히 조리하고 먹는 것도 즐기면서 천천히 먹고. 아, 배불러. 여기서 좀 쉬었다가 날씨 선선해지면 또 한 차례 걷고 계속 움직일 거예요. 집에 들어가면 솔직히 씻고 그냥 퍼지잖아요. 그냥 누워가지고 둥글둥글 할 일도 없으니까. <laughs> 이게 야외에 있으면 진짜 좋아요. 아유, 진짜 좋다. 조용해요. 그냥 고요하다.